안녕하세요. 결혼 4년차의 30대 여성입니다. 아이는 아직 없어요. 남편이나 저나 일부러 피하는 것도 아니고 병원에서도 아무 이상이 없다는데 어째 생기지가 않네요. 그래도 뭐 남편이나 저나 생기면 낳는 거고 안 생기면 안 생기는 대로 우리 둘이 행복하게 살면 된다는 주의라서 크게 스트레스를 받지는 않아요. 물론 친정 부모님은 그래도 하나 정도는 낳았으면 하시는 눈치시지만요. 근데 오늘 제가 그 이야기를 하러 온 건 아니고요. 개념 없는 시댁 식구들 흉을 좀 보러 왔네요. 제가 시동생과 동서에게 반감을 갖게 된 이야기를 하려면 일단 제 결혼 생활부터 이야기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남편과는 대학교에서 선후배 사이로 알게 되었어요. 하지만 처음부터 가깝게 지냈던 것은 아니고 졸업을 앞두고 취업 스터디를 하면서 본격적으로 가까워졌네요. 지금의 회사에 합격하기 전까지 정말 무수히 많은 탈락의 고배를 마셨는데 그때마다 저한테 할 수 있다고 기죽지 말라고 힘을 준 사람이 지금의 남편이었거든요. 이후로 남편은 남편대로 저는 저대로 취업에 성공했고 어느 정도 회사 생활에 적응을 하고 나서는 진지하게 사귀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다른 연인들처럼 울고 웃으며 추억을 만들어갔지요. 그렇게 5년을 만났을 때 남편이 먼저 결혼 이야기를 꺼내더라고요. 이 정도면 우리 서로 알건 다 알지 않냐면서 이제 한 집에서 살자는 투박한 프로포즈였어요. 그런데 남편에게 프로포즈를 받고 처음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간 날이었습니다. 여담이지만 결혼 이야기가 나오기 전에는 한 번도 시부모님을 만나뵌 적이 없어요. 남편이 자리를 만들지도 않았고 제가 먼저 뵙고 싶다고 한 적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처음 인사를 드리러 가는 자리가 무척 긴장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인사를 드리러 간 날, 집에는 생각지도 못한 손님이 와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시동생의 여자친구, 그러니까 지금의 동서였지요. 동서는 시동생과 연애를 시작한 이후로 곧잘 시댁에 드나들고 있었고, 저도 그 사실은 남편에게 들어서 알고는 있었어요. 하지만 뭐랄까, 제가 인사를 드리러 가는 날까지 동서가 그 자리에 와 있을 이유가 있나 싶더라고요. 엄밀히 말하면 당시에는 시댁 식구도 아니었으니까요. 하지만 제 그런 생각과는 별개로 어머님 아버님과 저와 남편이 테이블을 가운데 놓고 둘러앉았는데 시동생과 동서도 자연스레 합석을 하대요. 제가 남편에게 슬쩍 동서는 어디 다른데 가 있으라고 하면 좋겠다고 눈치를 줬습니다. 하지만 남편도 상황이 여의치가 않은지 말할 타이밍을 못 잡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 여자는 지금 없는 사람이다 생각하고 최대한 어머님 아버님께 집중하며 대화를 이어나갔어요. 그런데 그때 동서가 할 말이 있다며 대화에 끼어들었습니다.
좀 당황스러워서 동서를 쳐다봤는데 동서는 저는 안중에도 없는 눈치였어요. 그리고는 금세 눈에 닭똥 같은 눈물을 주렁주렁 매달고선 어머님 아버님더러 자기들이 먼저 결혼식을 하게 허락해달라대요. 저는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이게 갑자기 웬 뚱딴지 같은 소린가 싶어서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물론 저 빼고 다른 사람들은 다 알고 있던 눈치였지만요. 시동생보다 동서가 4살 연상이 돼요. 저보다도 1살이 많았고요. 동서는 자기 나이가 벌써 33이라며 더 나이 먹고서 결혼하기 싫다며 자기 딴에는 그간 어머님 아버님도 자주 찾아뵙고 했으니 소위 그럴 짬이 된다고 생각한 건지 결결혼 먼저 하게 해달라고 아주 울며불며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졸지에 저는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갔다가 못 볼 꼴을 보게 되었고 난처해하시는 시부모님이 딱해 보여서 그러면 그렇게 하라고 했어요. 5년을 만났는데 1년 더 연애 못하겠냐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그런데 동서가 얼마 안가 하는 말이 자기네는 봄에 결혼을 하고 싶으니까 저희더러 내년 가을쯤에 하라나요. 어이가 없어서 제가 남편더러 자기가 뭔데 날짜까지 정해주고 난리냐고 웃기지도 않는다고 했어요. 남편도 저렇게 경우가 없는지는 몰랐다면서 아무래도 제가 자기보다 어리니까 말을 쉽게 쉽게 하는 것 같다고 저더러 조심하라대요. 하지만 동서의 헛소리는 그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결혼 준비를 하는 과정에 있어서 어머님이 저희를 부르셨는데요. 어머님이 하시는 말씀이 동서가 얼마 전에 그러더랍니다. 자기네는 많이 배우지도 못했고 직업도 불안정하니까 시부모님이 많이 도와주셔야 하고 반면에 저희는 둘 다 좋은 직장을 다니고 있으니 알아서 잘할 거라며 한마디로 그러니까 자기들한테 결혼자금을 몰아달라 했다는 거예요. 솔직히 남편이 자기 얼굴에 침 뱉기 같다며 저에게 자세히 말하기를 꺼리긴 했지만 시동생이 착실한 성격은 아닙니다. 학교를 다닐 때도 사고를 하도 많이 쳐가지고 그나마 학교 졸업한 것만으로도 시부모님이 감격스럽다며 눈물을 흘리셨을 정도라니까요. 그런데 동서가 결혼자금 이야기를 하면서 어머님한테 그러더랍니다. 자기 남편, 그러니까 시동생이 저러고 사는 건 형인 저희 남편한테 하도 치여서 그런 거라고, 그러니까 어머님이 많이 신경 써주셔야 한다고요. 이렇게 표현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저희 어머님이 기억력은 좋으신데 눈치가 좀 없으세요. 그러니 그런 이야기도 저희한테 별 생각 없이 하셨겠지요. 하지만 어머님은 어떤 기분이셨는지 몰라도 저나 남편은 기가 차서 말도 잘 안 나왔어요. 시쳇말로 자기가 이 집에서 뭐나 되는 줄 아나 어떻게 어머님을 상대로 그런 이야기를 하지 싶은 게 생각할수록 어처구니가 없더라니까요. 남편도 시동생 사고친 거 수습하느라 가져간 재산만 얼만 줄 아냐면서 그러고도 정신을 못 차리고 맨날 편하고 쉬운 것만 찾으려고 하니 그 모양으로 사는 거 아니냐고 어머님한테 화를 냈어요. 그리고는 결혼자금을 얼마를 누구한테 해주시던 간에 그건 어머님 아버님이 알아서 하실 일이지만 누구 하나 마음 상하게는 안 하셨음 좋겠다 하더라고요.
하지만 어머님에게 시동생이 아픈 손가락이었던 건지 아니면 동서가 말을 잘한 건지 결국 전세집 얻어주셨습니다. 동서가 저한테 얘기를 해줘서 알았지 어머님도 저희에게 미안하셨는지 그런 이야기는 안 하셔서 전혀 모르고 있었어요. 그리고 저는 그때만 하더라도 남편이 어머님한테 해놓은 말도 있고 하니 저희도 결혼할 때 비슷하게 해주시려나 그런 기대가 약간은 있었네요. 그런데 이게 웬걸요. 막상 저희 결혼할 때 되니까 돈이 없다고 저희 둘이 알아서 하라고 하시대요. 그래서 결국 친정 부모님이 전세에 보태라고 1억 해주시고 거기에 저희 둘이 모은 돈과 대출을 합해서 신혼집을 장만했어요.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이지만 이 부분에 있어서 제가 더해가서 억울하고 그런 건 전혀 없었습니다. 연애하는 동안 제가 봐온 남편은 워낙 바르고 착실했던 데다가 당시 상황이 여의치 않았을 뿐이지 앞날이 창창한 사람이었으니까요. 그렇게 저희는 경기도에 위치한 작은 아파트를 구입, 그곳에서 신혼살림을 시작했습니다. 이후로 시댁 식구들과는 좋을 것도 나쁠 것도 없이 대면대면하게 지냈어요. 어쩌다 한 번씩 가족 모임이 있어 모이면 동서는 어머님 옆에 딱 붙어 앉아서 싹싹한 며느리 노릇을 자처했는데 마치 자기와 어머님이 이렇게 친하다는 걸 저에게 과시하고 싶어하는 모양새였달까요. 그리고 저희 어머님은 그런 동서를 무척 예뻐하셨어요. 나중에서야 알게 된 게 어머님께 동서는 당신의 못난 자식이랑 살아주는 고마운 며느리였고 저는 당신의 잘난 아들 덕분에 호강하고 사는 배부른 며느리였더라고요. 그러다 지금으로부터 약 2년 전이었어요. 시동생이 가게를 차리고 싶다고 어머님께 이야기를 했다더라고요. 그런데 가게를 뭐 공짜로 차리나요? 돈이 있어야 차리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머님더러 돈을 해달라는 얘기였던 거예요. 그리고 동서는 그 옆에서 지난번과 같은 레파토리로 저희 부부는 많이 배웠지만 자기네 부부는 가방끈이 짧아서 장사 말고는 달리 뭐 해먹고 살아야 할지도 모르겠다며 눈물 콧물을 쥐어짜댔습니다. 저희도 있는 데서 말이에요. 하지만 저도 그렇고 남편도 그렇고 그런 동서를 상대할 가치도 못 느꼈어요. 마음 한구석에는 어차피 시부모님이 가진 돈도 없으신데 어차피 못 도와주실 거라고 그러니 동서랑 신랑이 할 필요도 없다 그런 생각도 있었고요. 그런데 저희 시부모니 다른 의미로 대단하시대요. 재산이라고 달랑 가지고 계시던 그 집 하나를 담보잡아 대출을 받아서 기어이 시동생 가게를 차려주셨거든요. 저도 저지만 남편이 그 사실을 알게 되더니 정말 악에 바친 사람 마냥 소리를 지르고 아주 난리도 아니었어요. 그도 그럴 것이 어머님 아버님 두 분 다 수입도 일정치 않으셨고 그렇다 보니 아예 모른 척 할 수가 없어서 저희가 매달 용돈으로 50만 원씩 드리고 있었거든요. 남편은 저희 친정에는 못 드리고 시댁에만 드리는 상황에 있어서 저에게 늘 미안해하던 중이었고요.
시부모님하고 연을 끊겠다는 남편을 제가 뭐에 씌었었는지 그러면 안 된다고 말렸습니다. 그래도 자식도리는 하고 살아야 하지 않겠냐고 남편을 설득했지요. 지금 생각하면 제가 제 발등 찍은 게 맞아요. 하지만 그때는 그래도 그렇게 중간에서 중재를 하는 것이 제 역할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제 덕분이라고 해야 할지 아무튼 시부모님하고 전보다 더 대면대면하긴 했지만 얼굴은 보고 살았어요. 한편 시동생이 차린 가게는 핸드폰 가게였는데 처음에는 그래도 오픈빨이라고 해야 할지 장사가 그럭저럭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말은 안 했지만 저 때 방심하지 말고 더 열심히 해야 할 텐데 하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뭐 세상사가 제 뜻대로 되는 적이 있던가요. 몇 달 가게가 장사가 좀 된다 싶었는지 시동생이 차를 뽑았더라고요. 국산이긴 했지만 그래도 4천이 넘는 세단으로요. 게다가 가족끼리 밥 먹는 자리에 동서도 명품백을 척하니 메고 나왔대요. 그리고는 제가 묻지도 않았는데 요새는 이 정도는 들어야 사람들이 무시를 안 한다는 둥 어쩐다는 둥 헛소리를 해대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더러 언제까지 그렇게 청가방이나 들고 다닐 거냐면서 그러고 다니면 회사에서 무시당하지 않냐고 동료들이 말은 안 해도 저를 어지간히 깔보고 있을 거라나요. 정말이지 않은 말이 꼴 같지도 않아서 그거야 사람들 생각하는 수준에 달린 거 아니겠냐고 한마디 해버렸네요. 무슨 뜻이었는지 알아들었는지는 모르겠지만요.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작년 가을쯤 장사가 너무 안 돼서 권리금도 못 받고 가게를 넘겼다는 소식이 들려오대요. 별로 놀랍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다 결정적인 일이 터진 게 바로 올해 초였어요. 그날은 원래 친정부모님과 저희 부부 이렇게 넷이 여행을 가려던 날이었는데 이른 아침부터 어머님이 급하게 저희 부부를 찾으시대요. 그래서 여행을 미루고 시댁에 가게 되었습니다. 가는 내내 저는 저대로 친정부모님께 미안해서 마음이 안 좋았고 남편은 정초부터 부르는 게 심상치가 않다며 기분이 가라앉아 있었어요. 그리고 노래 가사처럼 슬픈 예감은 틀리지가 않대요. 어머님이 저희 부부를 부르신 이유는 한마디로 돈 때문이었거든요. 어머님이 그동안 저희한테 몇 번이나 이야기하려고 했었다며 서류 몇 장을 내미셨습니다. 장황하고 복잡하게 여러 가지 내용들이 적혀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눈에 딱 들어온 건 어머님이 꽤나 긴 시간 동안 대출을 갚지 않고 계셨더라고요. 아니, 더 정확히 표현하자면 시동생이 갚았어야 하는 대출인데 시동생이 그동안 나몰라라 하고 있었던 거지요. 그러자 결국 은행에서 어머님 아버님 사시는 아파트를 임의경매로 넘긴다고 편지를 보내온 거였어요.
어머님이 저희더러 일을 어쩌면 좋겠냐 하시더니 혹시 돈 좀 있냐고 그러셨습니다. 제가 얼마나 필요하시냐고 물었어요. 일단 급한 불이라도 꺼야 하지 않을까 싶어서요. 그러자 어머님이 기다렸다는 듯이 다행이다 하시면서 일단 1억부터 보내랍니다. 제 예상을 훨씬 웃도는 액수라 저도 모르게 헉소리를 절로 냈어요. 그리고 옆에 있던 남편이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면서 버는 사람 따로 쓰는 사람 따로냐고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돈도 없지만 있어도 절대 못 준다면서요. 그리고 그때 작은 방 방문이 열리면서 시동생이랑 동서가 나오대요. 방에 있었으면 진작에 나올 것이지 자기들한테 불리한 상황이니까 숨어있던 거잖아요. 얼마나 한심하고 꼴 보기가 싫던지요. 제가 시동생더러 차는 팔았냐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차는 못 판답니다. 팔아봤자 얼마 건지지도 못한다고, 그리고 요새 차 없으면 사람들이 사람 대접도 안 해준다나요. 그리고는 뒤이어 하는 말이 정말 가관이었습니다. 자기는 어머님더러 돈을 해달라고 했지 대출을 받으라고 한 적은 없다면서 억울하다는 거예요. 듣다 못한 남편이 결국 화를 주체하지 못하고 네가 사람이냐면서 시동생을 때렸습니다. 한 대 맞고 나자빠진 시동생이 아프긴 한지 지턱을 부여잡고는 어머님더러 진짜 이게 뭐냐면서 그깟 돈 몇 푼 때문에 자기가 이렇게 맞아야 되냐고 아주 악을 쓰는 거예요. 어머님한테 막무가내로 대드는 시동생을 보고 있으니 그동안에도 못난 사람인 건 알고 있었는데 정말 한심하더군요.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 어머님은 그런 시동생에게 한마디 따끔하게 하는 대신 저희 남편더러 동생을 때리면 어떡하냐셨어요. 결국 보다 못한 제가 어머님더러 어머님도 정말 너무하신 거 아니냐고 한마디 했네요. 저희 남편 그러니까 어머님 큰아들이 상처받을 건 안중에도 없으신 거냐고요. 그러자 이번엔 동서까지 나서서는 저더러 야 너 그러더니 나이도 어린 게 어디서 나서고 난리냐입니다. 그리고는 저더러 남편 단속 똑바로 하라면서 아무리 형이라고 동생을 때리면 되냐고 그러면서 너네 돈 많냐더니 자기가 저희 부부를 고소할 거라면서 콩밥 먹을 준비나 하라나요. 어이가 없어서 할라면 해라 이 미친 엑스야 하고는 너나 네 남편 단속 똑바로 하라고 부모 형제도 못 알아보는데 나중에 너는 알아볼 것 같냐고. 제 딴에는 악담이란 악담은 다 퍼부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와중에 어머님께선 다들 그만두지 못하냐 하시면서도 저더러 아랫동서이긴 해도 저보다 나이가 많은데 말을 그렇게 하면 쓰냐입니다. 정작 먼저 말 놓고 야노한 건 그쪽이었는데 말이지요. 정말이지 한결같은 어머님의 태도에 신물이 나대요. 집안은 온통 쑥대밭이 되었고 저랑 남편은 그대로 시댁을 빠져나왔습니다. 차에 올라타자마자 남편이 눈물을 펑펑 쏟아내더라고요. 저한테 미안하고 면목이 없다면서 한참을 울었어요. 그러더니 남편이 제 손을 꼭 잡고는 이제 시댁에서 오는 연락에는 대꾸도 하지 말라면서 자기도 앞으로는 스스로 고아라고 생각하며 살거라대요.
이제 자기한테는 장인 장모님하고 저밖에 없다면서 달리 해줄 말도 없고 보고 있는데 짠하더라니까요. 그리고 그날 이후로 지금까지 시댁하고는 일절 연락 하나 없이 지내고 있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전화기가 불이 나도록 문자며 전화며 울려대지만 남편이 받지 말라 해서 그냥 다 무시하고 있어요. 남편은 아예 시댁 식구들을 다 차단시켰다대요. 그리고 동서는 지가 뭘 얼마나 잘한 줄 알고 아버님한테 달려가서 저희 부부와 있었던 일을 다 일렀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번지수를 잘못 짚은 거예요. 저희 아버님이 젊어서 어머님 한번 크게 속썩이시고 이후로 기를 못 피고 사셔서 그렇지 저희한테는 뭐 크게 요구하는 것도 없으셨고 오히려 미안해하셨던 분이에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시댁 식구들 중 남편 다음으로 제일 정상에 가까웠달까요. 그리고 역시나 아버님이 동서한테 크게 뭐라고 하셨답니다. 며느리 하나 잘못 들어와서 집안 개꼬라지 났다고 앞으로 시댁에 얼씬도 하지 말라고 했다네요. 솔직히 남편을 보고 있으면 마음이 안 좋아요. 자긴 아무렇지 않다지만 저 속이 얼마나 썩어 문드러졌을까 싶기도 하고요. 그래서 제가 더 사랑해주고 응원해주고 감싸주려 합니다. 어설픈 중재 같은 건 할 생각이 없고요. 그냥 없는 사람들이다 생각하고 살려고요. 사람 일이라는 게 앞으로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당장은 저랑 남편, 우리 둘만 생각할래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